짜잔! 오늘은 11월 20일 기다리던 택배가 도착을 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럼 안에 뭐가 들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칼로 테이프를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 짜잔! 오! <laughs> 바로 젤다무쌍 대재앙의 시대입니다. 돈을 조금 더 주긴 했는데 이게 사실은 너무 갖고 싶었어요. 500피스짜리 퍼즐인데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사실 스위치를 샀을 때 야숨 하나만 보고 샀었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야숨을 뛰어넘는 타이틀은 만나질 못했어요. 그래서 항상 다음번 시리즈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대재앙의 시대가 나와서 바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예약 구매로 산 거고요. 다른 그런 특전들도 많았는데 저는 이제 퍼즐 맞추는 것도 좋아하고 아들이랑 또 나중에 같이 맞춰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특전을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 이게 무쌍 시리즈예요. 그래서 기존에 무쌍 게임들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저도 이제 고민은 했지만 이 게임은 스위치로 출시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사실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요. 개인적으로는 퍼즐이 메인이기 때문에 퍼즐의 내부 모습도 한번 보고, 만약에 시간이 있으면 퍼즐을 좀 맞춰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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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잠깐 옆으로 치우고요. 옆을 잘라주고 쏴 겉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티커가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측면 뒷면, 알려지지 않은 100년 전의 전장으로, 저기 젊은 시절의 임파도 보이고요. 이렇게 전투 장면도 나와 있고요. 100년 전이니까 되게 느낌이 새로운 것 같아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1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체험판을 아직 즐겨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전투가 뭐 어떤 느낌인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일단 기본 팬심에 좀 재밌게 즐기지 않을까 싶어요. 자막 한국어 외 8개 국어, 그리고 음성은 영어, 일본어 외 4개 국어 이렇게 돼 있어요. 한국어 더빙 되면은 <laughs> 진짜 약간 눈물 날 것 같지 않아요? 자, 젤다무쌍 대재앙의 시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뚜앗. 뭐 간단한 일러스트가 들어있고요. 또 이거 확인해 봐야죠. 역시 KOR. 유명 타이틀들은 대부분 KOR을 해줘요. 반대로 말해서 KOR을 안 해준다? 그러면은 대작 타이틀이 아닌 거야. 그렇게 그냥 이해하려고요. KOR 이렇게 적혀 있고요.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에 출시한 게 이렇게 시리얼 번호로 정식으로 등록된 느낌이 있어서 이제 항상 체크해 보게 되는 부분입니다. 뒤는 똑같고요. 그리고 일러스트는 이렇게 돼 있어요. 좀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빼서. 오, 빼니까 더 이쁘네요. 자, 이렇게 좀 빤빤하게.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5가 와서 사실 게임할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 무쌍은 오락실 게임처럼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잠깐 잠깐 짬이 날 때 혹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으면은 영상을 또 찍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이제 오래 기다렸던 타이틀이 오늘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것보다 <laughs> 더 기다렸던 퍼즐이 왔습니다. 이거를 따로 단품으로 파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니겠죠? 지금 요것만 이렇게 온 거겠죠? 특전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또 따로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 분이 있기도 하더라고요. 새 제품으로 남겨놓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퍼즐은 또 맞추는 맛 아니겠습니까? 또 이렇게 착착착 조각들이 맞아 들어가는 그 재미로 하는 거니까요. 제조가 2020년 10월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완성돼 있었어. 안전 확인 신고는 2020년 8월 18일. 퍼즐 갤러리란 데서 만들었네요. 해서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는 이제 하얀색으로 아무것도 없고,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쁘죠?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조심조심. 틈을 찾아가지고 열게요. 비닐을 뜯고 다시 한번 비닐 없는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까이. 500piece, 52 곱하기 38cm네요. 52, 38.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뭐 특별한 건 없죠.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퍼즐들이 막 들어있습니다. 이건 이제 완성한 다음에 뒤에다가 이제 붙이는 풀 발라주는 거죠. 이렇게. 오, 작은 포스터처럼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걸 참고해서 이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퍼즐은 언박싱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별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